네, 지금 한국도 날씨가 굉장히 춥죠. 비엔티엔도요. 선풍기 안 켜고 에어컨 안 켜고 창문 다 닫고 이불 덮고 자야 될 정도로 라미도 지금 겨울 토끼 옷 꺼내 입었습니다. 라미도 토끼 옷 꺼내 입고 저랑 계란 사러 갔다 오는 거예요. 계란. 며칠 나갔다 왔더니 집에 라미가 좋아하는 계란이 다 떨어졌습니다. 라미! 라미! 어디 도망가려고? 이라미 어디 도망가려고 숨었어요. 이라미, 이라미, 이라미 숨었어요. 맨날 이렇게 아빠랑 숨고, 저는 찾고. 아이고, 우리 라미 어디 갔나? 아이고, 라미 찾았다. <laughs> 지금 학교 좀 보내려고 알아보는데 마땅한 데가 아직 없습니다. 곧 좋은 라미의 학습터가 나오겠죠? 아빠가 와서 이제 또 아프던 게 나았어요, 지금. 아빠만 나가면 아파요, 이라미. <laughs> 네, 붓다파크, 지옥과 극락을 표시한 붓다파크에 와 있습니다. 지하는 지옥이고요. 2층, 3층은 극락이에요. 태국 사람 본느아가 개인 사원으로 지었던 곳이죠. 힌두신과 불교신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종교의 화합장 같은 곳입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올렸던 영상으로 충격을 받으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런 영상을 개인 타겟에서 올리면 사실 안 되는 거 알지만 주변에 알려야 하기에 제가 넋두리를 했습니다. 그분은 저를 통해서 저와 좋은 구독자님들과 근 2달 가까이 어울리면서 외국 생활 10여 년 동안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대화할 상대가 없어서 혓바닥이 굳었었대요. 말을 하려면 혼자 전화할 때 혀가 굳어서 말이 안 나올 정도였다가 정말 많은 수다를 떨고 같이 공감하고 아픈 것들을 이야기하고 서로 아우를 수 있는 좋은 만남을 가졌었는데 결국에는 그 펌프질과 이간질, 자신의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기 위해서 늘 위장해서 만들어내는 연출. 자신의 돈은 좀 아껴 쓰고 남 돈은 쓰게 하고 나이는 많지만 대접은 받고. 아, 왜 그렇게 살았을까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래서 짧은 영상으로 한 번 더 안타까움을 전합니다. 그분 영상 보고 있겠죠. 자신은 알 거예요. 자신이 이번에 와서 어떤 행동을 했고 어떻게 돈을 아끼려고 했고 어떻게 나보다 나이 어린 당신보다 훨씬 어린 동생들을 이용하고 뒤에서 배후 조종을 하려고 했었던가. 누구도 부인 못하겠죠. 자신은 알겠죠. 저는 그것을 간파하고 쓴소리를 히트맨답게 저격을 했던 거고, 그거에 앙갚음을 가지고 제 주변의 모든 것들을 망가뜨리려고 사람들을 조작을 했었는데, 거기에 조작질 당할 요즘 다 똑똑하고 배울 만큼 배우고 판단력 있고 다 소신이 있는데 그게 통하겠습니까? 아무튼 안타까운 영상을 올려서 죄송했습니다. 소금마을 순수해 보이는, 아우, 요새 순수 소리 하기가 겁나요? 평화로운 모습이십니다. 소금마을에서 일하는 분들인데 멍 때리는 시간이에요.
ຍິ້ມງາມແດ່ ຍິ້ມງາມແດ່ເດ້.
소가 앉아있는 게 보이죠? 소가. 평화로워요, 라오스. 빨리 오세요. 제가 투어하는 버스입니다. <laughs> 축협에서 오셨어요. 오늘은 우리 쏨이랑 같이 왔습니다. 쏨 안녕하세요. 뚝따도 아니고 순이도 아니고 오늘은 쏨이랑 왔습니다. 가끔 일 같이 합니다. 우리 기사님 다 오셨습니까? 아, 인물들이 좋으십니다. <laughs> 아이고, 인물 좋다니까 바로 쏘네.